자, 인생 실전 손자병법, 인생 전략 전술을 논하는 시간입니다. 이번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어, 알아들을 수 있으면 알아듣고 못 알아들으면 못 알아들었습니다. 자, 호의를 얻으면 일사천리로 일이 진행된다. 여러분, 내가 실력으로 해가지고 상대방한테 인정을 받고 호의를 얻고, 어? 이렇게 하려고 하면 너무 힘든다. 우선 상대방을 갖다 한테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상대방을 꼬셔놓고, 어? 그 뒤에 일하는 게 맞습니다. 아부 먼저 해놔서 그 사람을 꼬셔놓고 뒤에 일하는 게 맞아요. 아부 안 하고 상대방한테 먼저 인정 못 받고 무조건 일로서 성실로서 머리로서 인정받으려고 그러면은 너무너무 힘들고 시기 질투를 유발하고 나중에 토수구팽이 돼버려요. 또 곰은 재주가 부리고 돈은 뗀놈이 생기는 격이 되죠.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. 미운 놈 이쁜 곳 한 곳 없고 이쁜 놈 미운 곳 놈 없다 그럽니다. 상대방 내 실력이나 성실성이나 머리나 설득을 가지고 상대방 호의를 유발하고 상대방 보수, 인정과 보상을 유발하려고 그러면 너무 힘들다 이 말입니다. 힘들 뿐만 아니라 시기 질투를 유발하고 돈은 곰이 좀 체중은 곰이 넘고 돈은 뗀놈이 생기고 나중에 담을 쪽쪽 빨리고 토사구팽 된다 이 말입니다. 그보다는 호의를 먼저 얻어놔 놓고 앞으로 먼저 해놓고, 어? 그럼 어떻게 됩니까? 이쁜 놈 미운 곳 한 곳 없죠. 상대방한테 호의를 얻고 앞으로 해놔놓고 그 뒤에 능력이라든지 상대방을 설득시킨다든지 머리를 쓴다든지 어? 이렇게 하면은 엄청나게 일이 쉽다. 엄청나게 일이 성과가 크다.